이름은 이근상이고요. 광고를 해온 사람입니다. 현대카드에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우리나라에 그 최초로 드럼 세탁기 나왔을 때 오래오래 잊고 싶어서라는 그런 광고 캠페인을 함께 했었습니다. 사실 저는 여태까지 큰 브랜드만을 주로 위해서 일해온 사람인데, 큰 브랜드가 해왔던 그런 성장 방식의 한계가 저는 왔다라고 생각을 해요. 큰 브랜드는 빠른 성장을 주도하기 위해서 가급적이면 빨리, 최대한 크게 또는 넓게 이렇게 성장을 해왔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제 21세기 들어와서 우리의 소비 경제가 어느 정도 키가 컸다고 생각하면 이제는 브랜드도 우리의 소비 경제도 질적으로, 인간적으로, 감성적으로 깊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능한 느리게, 그리고 좁게, 그리고 적게, 깊게 성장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리뷰할 아이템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느린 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시는 분이 그렇게 많지 않을 텐데요. 책 한 권을 주문하면 받아보기까지 평균 9개월 정도 걸리는 티라북스의 이야기입니다. 보통 요즘은 책을 찍어내는데 뭐 하루면 충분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시대에 참 보기 드문 브랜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브랜드가 지향하는 거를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하면은 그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작게 존재한다. 티라북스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1995년에 인도의 어린이 도서 전문 독립 출판사로 시작을 했습니다. 이 출판사는 출판업의 중심지에 있는 것도 아니고요. 남인도에 있는 첸나이라는 작은 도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더 특이한 것은 이 책들이 다 핸드메이드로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을 주문한 소비자는 최소한 반년, 길면 9개월 정도 지나서 책을 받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작은 규모와 느린 생산 속도, 여기에도 불구하고 각종 권위 있는 그림책상 그리고 아동문학상을 수상한 출판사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타라북스가 처음부터 사실은 핸드메이드로 책을 만들어서 이걸 비즈니스로 만들어야지 했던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창업자였던 기타 울프가 했던 최초의 생각은 인도에서는 아이들에게 읽어주고 싶은 책을 찾기가 참 쉽지가 않다. 특히나 200여 개 이상의 언어들을 사용하고 있는 독특한 언어 체계 때문에 기록보다는 말로 전해온 얘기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출판 문화의 역사 자체가 그렇게 길지 않았고 특히 그림책의 경우에는 그 발전이 상당히 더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기타 울프는 인도 어린이들을 위해서 인도의 전통을 담은 그림책을 만들겠다는 생각으로 출판사를 만들었는데요. 1995년에 도서박람회에 참가하기 위해서 그림책 견본을 만들었는데 이때 고민하다가 함께 일하고 있던 알리부족의 화가에게 어린 시절 할머니에게 들었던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화가는 이를 두 장의 그림으로 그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오프셋 인쇄로 이걸 찍어낼 시간이 부족해서 손으로 뜬 거칠거칠한 종이에 실크스크린 기법으로 찍어낸 단 두 장의 그림 견본을 들고 세계 최대 규모의 도서 박람회인 프랑크푸르트 북페어에 참석합니다. 완성된 책도 아닌 두 장의 그림 견본을 받아본 캐나다의 한 출판사로부터 놀라운 제안을 받게 됩니다. 견본과 똑같은 종이, 색깔, 같은 방식의 핸드메이드 인쇄로 8,000부를 만들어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외국에서 먼저 알아본 타라북스 책의 희소성입니다. 그 후로 이 핸드메이드 책은 타라북스의 시그니처가 되었습니다. 타라북스가 펴낸 다양한 그림책 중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는 인도 소수민족 예술가들과 작업한 책이 책 한 권이 만들어질 때까지의 과정을 보면은 편집자가 인도 소수민족 아티스트를 직접 찾아갑니다. 그래서 그들과 오랜 시간 교류하면서 구전되어 온 이야기를 듣고 그들이 그린 그림 중에서 어떤 걸 만들지 작품으로 결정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폐직물이나 헌옷 위에 실크 스크린 기법으로 수공으로 인쇄를 합니다. 그리고 그걸 손으로 꿰매어서 책을 만들면 완성이 됩니다. 또한 이런 과정에서 잘못 찍은 파지 이런 것들도 소홀히 하지 않고 이것들을 노트로 만들어서 수익금을 인쇄 전문가를 육성 지원하는 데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타라북스의 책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책이 됩니다.
타라북스에게 책이라는 거는 손에 쥘 수 있는 하나의 물리적인 형태로 남는 것이자 누구에겐가 잊혀지지 않는 기억으로 남아서 인생을 바꿀 수도 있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 책 역시 유행을 따라서 빨리 변하는 시장이 되었지만은 그들은 느리지만 아름다운 책을 만드는 방법을 선택하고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책이 가진 희소성을 알아보는 소비자들이 점점 늘어나고 현재 타라북스의 핸드메이드 책은 없어서 못 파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유명한 이름을 날리는 출판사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타라북스는 현재까지도 20명이 채 안 되는 직원들이 꾸려가는 작은 조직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창업자이자 대표인 기타 울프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작은 존재라는 데에는 중요한 의미가 있다. 책의 질, 동료들과의 관계, 일과 사람의 관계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크게 존재해서는 안 된다. 작게 존재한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긴밀한 소통과 대화를 통해서 완성되는 타라북스의 책 특성 때문에 규모가 더 늘어나면 일의 퀄리티가 떨어진다는 것이 그의 철학입니다. 좋은 내용의 아름다운 책을 만들기 위해서는 책을 만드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하다고 믿고 이를 위해서 브랜드가 작게 존재해야 한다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Oh, looking better than a body has the right to, and shaking me up so that all I really know is here you come again. And here I go.
그 조직이 작게 존재해야 된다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요. 조직이 커지면 커질수록 일단은 인력의 균등성을 유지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즉, 우리가 어떤 제품을 한 가지 방향으로 퀄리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의사소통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 것은 무엇이고 우리는 이것을 왜 하는 것이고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고를 모두가 다 공유하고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큰 조직에서 좀 볼 수 있는 것처럼 이 조직의 규모가 늘어나게 되면은 그렇게 공유하게 되는 우리의 비전이라든지 퀄리티에 대한 것들이 얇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특히 잘 성장하던 작은 브랜드들이 어느 시점에서 조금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 그 창업자가 생각했던 그런 브랜드의 비전이라든지 철학이라든지 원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직이 커지면서 희석되는 그런 경향들을 보이면서 어려움을 겪더라고요. 저는 이런 것들이 작은 브랜드에게 그대로 적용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성장해야죠. 그렇지만 성장하는 과정 속에서 그 속도를 너무 중요하게 생각해서 자신이 여태까지 지켜왔던 원칙이라든지 처음 생각했던 철학을 저버려서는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타라북스가 유명해진 것은 세상에서 가장 많이 팔린 책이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책이었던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이것이 비단 타라북스만의 이야기일까요? 사실은 우리 경제가 빨리 성장하던 시대에는 모두가 가장 빨리 가장 크게 성장하는 한 가지 방향으로만 달려왔었습니다. 근데 지금 그런가요? 이제는 360도의 방향으로 모두가 각자의 방향을 찾아서 나간다면 그 분야에서 자기가 이룰 수 있는 그런 하나의 형용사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작은 브랜드가 중요해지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소비자들의 소비 패턴이 다양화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처음에 이 광고나 마케팅 일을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맥주의 종류는 크게 두세 개밖에 없었고요. 큰 화장품 브랜드도 너댓 개밖에 없었죠. 근데 지금은 어떻죠? 편의점에만 가더라도 수십 종류의 맥주들이 있고 화장품은 너무 많아서 그 화장품 브랜드를 알기 위해서 앱을 써야 될 정도입니다. 그렇게 다양화돼가는 시장 속에서 사실은 이 소비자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큰 브랜드보다는 작은 브랜드가 해야 될 역할들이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소비자들이 원하는, 지향하는 그런 그 분야가 점점 좁아지고 구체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작은 브랜드들이 단순하게 제일 큰, 제일 잘 나가는, 제일 맛있는, 제일 멋있는 이런 형용사들을 좀 버리고 자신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길을 선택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도 그렇고 나무도 그렇고 어느 정도 높이까지는 위로 성장합니다. 하지만 그 시점에 도달하고 나면은 이제는 높이 대신에 깊이의 성장을 해야 된다. 저는 그 키워드가 질과 깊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한 줄 리뷰는 당신만의 형용사를 찾아라 입니다.
Head up, oh, and you can let your head down, hey. You gotta keep your head up, oh, and you can let your head down, hey. I know it's hard, no, it's hard to remember sometimes, but you gotta keep your head up, oh, and you can let your head down.